안녕하세요. 저희는 연희동의 이사
연수
동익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무엇입니까, 동희님?
아, 저요? 나?
너, 님이요.
최 PD님, 오늘 주제는 뭔가요?
아, 네. 오늘의 주제는 남자가 오감별로 설레는 순간.
오감.
오감별로 설레는 순간이요?
네.
어려운데 오감별로?
그렇다면 첫 번째는 시각.
시각. 아, 내가 보는 거.
그치, 눈에 보여지는 거.
내가 봤을 때.
시각이 뭔지 모르나?
어?
<laughs> 연수부터 시각의 단어를 모르니까 연수부터 시각적으로 설렜던 순간 한번 얘기해보자.
음. 시각적으로 짧은 치마 있잖아.
어. 짧은 치마, 긴 치마는 안 되고?
아,
어.
아,
<laughs> 짧은 치마를 입었을 때 그 치마도 되게 잘 어울리는 사람이 있잖아. 바지가 잘 어울리는 사람이 있고 치마가 잘 어울리는 사람이 있는데 나는 치마가 더 잘 어울리는 사람을 봤을 때 설레.
음, 음, 음. 설렌다.
어,
그러니까
굉장히 설레. 이게 치마가 될 수가 있고 원피스가 될 수도 있고.
원피스도 그럼 짧은 거?
어.
아, 일단 짧은 게 중요한.
<laughs> 짧은 거.
아, 짧은 치마를 입었을 때 어쨌든 설렌다, 시각적으로.
음, 음, 음,
아, 연수는 약간 옷에 대해서 그 사람이 설레 볼 수도 있는 거네.
아,
어, 그런 거 같아.
그런 것 같아.
아,
어.
지난번에도 그렇고 옷은 못 입는 놈이 참 옷에 <laughs> 많이 설레네. 아, 그럼 동익이는 언제 시각적으로 설레?
나는 이제 그 눈이 마주쳤을 때 있잖아.
아, 나 이거 뭔지 알 것 같아. 뭔지 알 것 같아.
눈이 마주쳤을 때?
근데 눈이 마주친 것도 그냥 마주친 게 아니야.
아,
아, 이게 째려볼 때?
내가, 아니, 그런 거 아니지.
뭔지 알 것 같아. 이게
뭔데요, 뭔데요?
어, 스트레스 받아.
아이 컨택.
왜냐면은 강의실에 앉아 있어. 근데 내가 뒷자리에 앉아 있고,
어, 대학교 때 얘긴가 봐.
아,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제 여자애가 앞자리에 앉아 있어. 근데 어떻게 하다가 눈이 이렇게 딱 마주친 거야.
아,
아,
근데 한 번 마주쳤어.
아.
그것도 좀 살짝 설레는데
그쵸.
어.
한 번은 근데 뭐 얼마든지.
두세 번을 연속으로 이렇게 마주치는 거야.
오, 그치, 그치. 맞아. 이게 한 번은 그냥 우리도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그치.
아, 우연히 볼 수, 그치, 우연히 볼 수 있는 건데.
근데, 안 본 척 하다가, 또, 또, <laughs> 또, 세 번.
응.
<laughs> 그거 운명이지.
그러니까 여러 명 중에서 이 많은 사람들 중에서 딱 그 사람과 내가 아이 컨택이 된 거야.
아, 여러 명 중에서. 아, 아,
근데 알고 보니 얘 뒤에 친구 있는 거 아니야?
왜 자꾸 뭔데 날 쳐다보지? <laughs>
아, 근데 나는 설렜어.
알지?
<laughs> 나는 설렜어.
착각은 자유니까. 아, 나는 그럴 때 좀 설레.
어.
그 있잖아. 여성분들이 이제 머리 같은 거 있잖아.
음.
머리 같은 거 이렇게 묶는 때 있잖아.
아,
반 묶고만 하려고 이렇게 묶을 때나 아니면 이게 나 그 이거 엄청 포인트 꽂히는 게 있어. 머리를 이렇게 넘기는 게 있거든. 앞머리를 이렇게 앞머리를 넘기는데 이 머릿결 이렇게 찰랑찰랑하면서 이렇게 내려올 때 있거든.
어, 어. 아.
그럴 때 나는 그 모습이 뭔가 이렇게 되게 이렇게 설레고 이뻐 보인다.
맞아.
나는.
이거 할 때 목선 보이잖아.
어우씨.
목선?
나 이렇게 했는데 그 옷도 딱 달라붙는 티 있잖아.
어.
그거 입고 이렇게 딱 했을 때가 진짜 이뻐 보여.
왜?
음,
어?
왜?
뭐라 해야 되지? 육감적이라고 해야 되나? 되게 딱 달라붙어 있잖아, 모든 게.
아, 시각적으로 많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시각적으로 많이 봤을 때, 어,
연수는 약간 본능에 충실하는 약간 동물 같은 느낌인데.
맞아. 맞아, 맞아. 내가 보기에도 약간 이건 이 하트 심장이 아니라 약간 본능이 이렇게.
근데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야, 그죠?
자, 그러면 두 번째는 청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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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가.
동익이부터 한번 얘기해보자.
아, 나 바로 생각난 거 있어.
청각으로 설렜던 적.
이제 내가 이제 좋아하는 그 여자 노래가 있는데, 근데 이성이랑 같이 노래방을 갔어.
아.
근데 그 여자가 내가 좋아하는 여자 노래를 부르는 거야.
아, 맞아, 맞아. 나도 이거 설레.
그러면은 그렇지.
그것도 잘 불러. 심지어 잘 불러.
그러면은 완전 끝나지.
아, 맞아, 맞아.
근데
음,
근데 또 목소리가 내 스타일이야. 삼박자가 다 맞는 거지.
그날 나는 진짜 집에 가가지고 밤에 이제 잘라고 누웠는데 계속 생각났잖아, 그게.
어. <laughs>
그 노래 막 계속 따라 흥얼거리고.
아니 그 모습이 노래 부르는 모습이 그게 생각나는 거야.
모습이 생각나는 거지.
내가 좋아하는 노래 막 불러줄 때 뭔가 설레거든. 약간.
음,
넌 안 그래? 너는 짧은 치마 입고 불러야 되지?
나, 그렇지. <laughs>
너는 그럼 청각적으로, 그럼 시각, 이번엔 시각이 아니야, 연수야. 청각이 알겠지? 청각적으로 설렜을 때.
전화나 그 라디오에서 이제 그냥 얼굴 없이 목소리만 나오는데 이건 내 취향일 수도 있는데 내가 들었을 때 진짜 이쁜 목소리가 있어. 그 약간 애교 섞인 목소리, 막 너무 오버해서 그런 목소리가 아니라 아, 근데 그럼 시청자 다 나갈 거야.
아. 야, 좀 흉내 내주면 안 돼?
<laughs> 내가 원하는 목소리.
얼굴이 아는 사람 목소리야? 얼굴 모르는 사람 목소리야?
뭐 일단 청각이니까 모르는 사람으로 가정했을 때.
약간 판도라의 상자 같은 느낌이네.
그럴 때 더 설렌다.
그렇지. 딱 이거 열기 전까지 설렌 거야.
열면 큰일 나?
어.
뭐가 나올지 모르는 거야.
나쁜 놈들이네.
너는 청각.
너는
청각, 나는 둘만의 비밀을 얘기해야 될 때 있잖아. 그러니까 공공장소 어떻게 막 조용하게 얘기를 해야 돼.
귀속말.
어, 그치.
아,
그랬을 때, 야 잠깐만 이러면서 막 뭐라고 속닥속닥속닥 이랬을 때 약간 그게 뭐 완전 가까이서 뭐 얘기를 하진 않더라도 그때 나는 약간 청각적으로 좀 설레는 것 같아.
아, 그냥 비밀 같은 거 얘기할 때 그런 걸로.
그치, 약간 비밀을 얘기하려면 어쨌든 가까이서 조용히 얘기해야 돼.
근데 그럼 이렇게 얘기할 때
어쨌든 나는 약간 귓속말할 때 이게 조용히 얘기해도 그게 되게 이렇게 설레더라고.
되게 약간 숨소리 섞인 목소리를 좋아하는구나.
아니, 숨소리가 안 섞여도 돼. 그냥 결국에 목소리는 약간 그런 거네. 개인의 취향.
자, 그러면 후각은?
후각 너무 어렵다.
후각.
후각.
후가
이거는 우리 동익이부터 한번 얘기해보자. 야, 후각.
나 이것도 바로 생각난 거 있어.
생각은 되게 잘해.
왜냐면 내가 후각에 예민하기 때문에 어, 대중교통을 이용하거나 사람 많은 공간에 버스 이제 앉아 있는데 정류장에 이제 사람들이 타잖아.
아, 후각에 예민. 맞아, 그럴 수 있어. 음,
근데 나는 그 사람들 다 보진 않잖아.
음.
음.
근데 안 보고 있는데 뭔가 향이 이렇게 싹 지나가는 거야.
그치, 보진 않지. 아,
미칠 것 같아. 너무 설레는 거야. 그 사람이 뭐 어떻게 생긴지 몰라.
진짜 후각이 약하구나.
근데 너무 향이 좋아가지고 설레는 거야.
그럼 너가 구체적으로 약간 난 여성의 이런 향을 좋아한다 이런 게 있나?
음.
설명할 수 있나?
아, 향. 상큼한 그런 향은 아닌데 굉장히 이제 포근한 향이야.
어.
이 꽃향기 좀 그런 나는 포근한 향.
아, 오, 아.
막 안아주고 싶고 같은 뭐 그런 향이 있어.
근데 남자들이 사실 이거 막 가끔 여자친구나 뭐 여자들이 뭐 향수를 뿌리든 뭐라든 너 어때 오늘 냄새 막 향기 어때 이러잖아.
음.
사실 남자들 <laughs> 잘 모르잖아.
잘 몰라, 잘 몰라.
이걸 어떻게 표현, 그러니까 알아도
아니야, 나 잘 알아.
어.
뭔데?
어?
갑자기?
뭔데?
어, 난 잘 알아.
뭘?
네가 좋아하는 향이 뭐야, 그럼 너는?
아, 나는 자몽 냄새 좀 미쳐.
아, 자몽향에.
어, 그 자몽 향수랑 자몽 body wash 이런 거 막 씻고 나오거나 이런 향수를 하면은 어, 나는 그 향수보다도 그 섬유유연제 냄새.
아. 니네 집에 바디워시 자몽향이잖아. 음.
옷에서 나는 냄새
아,
아,
있잖아. 와.
이 진짜 나도 좋아해 섬유유연제 냄새.
아,
피존 샴푸랑
오, 맞아 맞아.
난 거기에 미쳐.
머리는
다른 때 뭐 그러면 또 향기로 설레는 건 없고
샴푸?
어, 맞아, 맞아.
샴푸도
야, 이런 거 있잖아.
머리, 머리, 머리.
어. 근데 이게 머리를 직접적으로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맡긴 좀 어렵잖아. 근데 그 누군가 뒤에서 부르거나 하면 이렇게 고개 휙휙 돌리잖아. <laughs> 그때마다 머리가 내 코에 팍팍 쳤을 때, 어, 그치.
찰랑찰랑.
그때 냄새 잠깐 날 때.
아, 어쨌든
맞아. 샴푸 향 나는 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 너무 설레. 진짜.
향기에 그냥 환장을 하는구나.
어? 난 후각이 예민하니까.
그러게.
아, 나는 향기는 약간 내가 맡아서 설렌 적은 없고 그런 적이 있어. 반대로 이제 이성이 나한테 너한테 좋은 냄새 난다.
음.
어, 그러니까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나 너한테 좋은 냄새 나 이런 소리 들으면 좀 설레.
맞아. 맞아.
자, 이번에는 촉각은?
촉각은 할 말 많을 것 같은데? 아이, 아이,
어? 촉각.
이런 거.
아이 건드리지 마. 연수부터 촉각으로 설렐 때.
음. 나는 이런 거 있잖아. 내가 물컵을 딱 잡으려고 그러는데 동시에 딱 잡는 거야.
아, 이렇게 이런 거잖아. 약간 은근슬쩍 이렇게 둘이 걸어가다가 이렇게 손이 이렇게
은근슬쩍, 어,
음, 음,
스친다든지,
그치, 그치, 그치.
음, 음.
영화관에서 이렇게 단다든지, 뭐 같은 물건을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손이 딱
그치, 그치, 그치.
어,
살짝, 약간 전기통하듯이 그런 걸 얘기하는 거지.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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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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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런 거 말하는 거야. 아, 생각만 해도 설렌다.
아,
우산 쓰는 거. 우산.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우산. 어, 나는 그 있다. 그 사람이 원래 그런 성격인지 모르겠어. 근데 좀 스킨십이 자연스러운 사람들 있잖아.
아, 막 웃을 때 이렇게
어,
웃을 때
터치하고.
어, 어.
터치하거나.
그 사람 원래 그런 사람이거나, 아, 지금 아니면 뭐 나한테 뭐 그럴 수도 있는데 나는 그런
아,
음,
거에서 되게 좀 설레더라고.
어, 그치, 그치.
음, 그치.
은근한 이런 자연스러운 스킨십, 터치.
음.
어, 나 근데 나 좀 그런데 나 웃을 때 막 때려 옆에 사람 계속.
아니, 너는
<laughs> 이렇게 막 웃을
야, 근데 나는, 아씨. 아,
나 웃을 때 좀 때려 약간.
자, 나와봐.
아, 아니야.
진실의 방으로.
나는 그런 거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
아, 그래?
어.
웃을 때 때리는 걸?
웃을 때 때리거나 뭔가 이렇게, 어, 남자친구가 아닌데 이렇게 그냥 뭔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잡고 가더라도 좀 그럴 것 같아.
아, 맞아, 맞아. 이거 싫어할 수 있어. 아, 그래? 오. 아, 나는 그럴 때 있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렇게 막 가다가 갑자기 어 잠깐만요 이러면서 뭐 묻은 거 떼줄 때 있잖아.
아, 묻은 거 떼줄 때.
맞아, 맞아.
막 묻은 거 옷에든 어디든 이렇게 묻은 거 떼줄
아, 알겠다, 알겠다.
그치, 그치.
때 그때 갑자기 순간 심쿵 약간 설렘.
그러면 내가 저번에 니거 잔털 제거해줄 때 설렜어?
그건 기분이 나쁘지. 생각을 해봐. 그거는 이성이 그렇게 해도 기분이 안 좋겠다. 어? 어, 상식적이지 못해 아이가. 어?
아, 그거 하나 더 있어.
뭐?
그런 거 있잖아. 그 뭔가를 알려주거나 할 때 이렇게 이렇게 알려주거나 이렇게 뭔가
이렇게,
아, 밀착해서.
붙어 있는 밀착해서 알려줄 때 있잖아.
밀착될 때.
아, 여성분이 너한테 이렇게?
어, 그렇지. 내가 밀착한 게 아니라 여성분이 뭔가 이렇게 알려줄 때.
근데 거기서 이제 막 그 좋은 향기까지 나. 거기다가
얘 끝났다. 얘 끝났다. 얘 끝났다.
향기에 꽂힘, 향기에 꽂힘.
향에 꽂혔다.
거기다 숨결까지 막 다. 그러면은
야, 너 꼬시기 쉽겠다.
그러게.
그냥 좋은 향기 뿌리고 향수 뿌리고 머리 좋은 샴푸 쓰고
아, 이게 야,
그렇지.
섬유유연제 냄새 나고 그냥 옆에만 잠깐 딱 가면은.
왜 잠깐
<laughs>
마지막에 미각은?
야,
네가?
미각? 미각이 있나? 미각이 있을 수가 있나? 미각? 왜 난리야? 왜? 미각? 뭔데? 뭐? 미각? 미각 뭔데? 미각 뭔데? 얘기해봐.
응?
미각. 미각?
그만 말해, 임마.
미각? 아니, 미각이 있을 수가 있나?
아니 뭐 알면서 그래.
그래, 다 알잖아.
그런 <laughs> 전제가 사귀어야 돼. 연애를 할 때.
그렇지. 그렇지.
대표적으로 그런 거 있잖아. 여자친구가 이제 립밤이나 립글로즈 이런 거 좋은 향을 이제 바르고 이제 둘만 이제 행복한 스킨십을 할 때 이제 그때 느낄 수 있지, 미각은.
그뿐만이 아니지 뭐. 아유 씨.
미각은 사귀고 나서 생각해요. 미각은 아무리 봐도 이성적으로 안 사귀고는 설렐 수가 없을 것 같으니까, 예, 여러분 사귀고 나서 미각은 설레도록 하세요. <laughs> 네, 오늘은 저희 연희동이 이렇게 남자가 오감별로 설레는 순간에 대해서 이야기해봤고요. 저희가 다음 주에는 더 재미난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연희동이었습니다.
연이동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저희 연희동이 아시죠? 댓글과 이메일을 써놨으니까 많은 사연이나 어떤 주제든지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음.